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행운의 네잎클로버 세 개가 이렇게 반지에 세팅되어져 있습니다. 안쪽에를 보시면 이렇게 금이 메워져 있어서 물이 찰 염려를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클로버를 따라서 귀여운 볼로 마감이 되어져 있는 이쁜 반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정직하게 판매하는 금은방 청년입니다. 금일 출고되는 제품은 십팔 케이 행운의 네잎클로버 반지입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이렇게 색상은 옐로우 골드 색상이고요. 호수는 십삼 호로 주문을 해주셨습니다. 클로버 세 개가 세팅되어져 있고요. 테두리는 귀여운 볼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 십삼 호 나왔습니다. 중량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 이 점 팔삼 그램, 이 점 팔삼 그램에서 큐빅 무게 영 점 영이 그램 빼면 이 점 팔일 그램, 그러면 영 점 칠오 돈 정도 나오는 반지입니다. 보증서의 중량, 호수, 색상 정확하게 기입해 드렸습니다. 최종적으로 금액을 계산했을 때 십팔 케이 영 점 삼구 그램이 더 많이 나와서 사만 오천 원 추가 이체 요청드렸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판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